오늘의 베란다포도 소식입니다. 올해는 작년에 포도를 나물 하나를 그 아파트 밖에 담벼락을 타고 올라다니 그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밖에다 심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 포도가 이만큼 열렸습니다. 두 송이 이렇게 열렸습니다. 줄기도 집에서 심을 때 이 정도까지 컸었는데 현재 이런 줄기인데 일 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 큰 것을 여기 옮겨 심었었는데 올해부터 여기서 나간 가지들이 여기 이제 아파트 울타리를 타고 쭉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좀 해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, 요건 두 번째 것, 두 번째 것은 지금 저기까지 한 오 미터, 칠 미터 정도까지 컸습니다. 단계 단계마다 이렇게 묶어줬고요. 이렇게 묶어줬고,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여기 줄기가 쭉 크면은 요 위에까지 이렇게 올릴 겁니다. 위에도 줄기가 이렇게 올려놔서 크고 있고, 그래서 베란다에서만 키우다 보니까 얘가 한계가 좀 있어서 이렇게 밖에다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잘 키워보겠습니다. 밖에서, 아파트 정원에서.